다니엘 칠백삼십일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어, 전도책자 이 차로 구입한 것을 이제 전달하려고 한 마음먹은 곳이 있었습니다. 아, 한 군데는 오늘 지인과의 만남이 있어서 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어, 이야기를 나눈 후에 그곳에 어, 비, 설명을 해주고 비치하며 본인도 이렇게 기도하시라고 전달해 드렸고, 지인은 음, 가지고 가서 이제 사무실에 비치하겠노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근데 저희 신우의 가게에 어, 갖다 놓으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배우자와 함께 나가서 들리지 못하고 바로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큰아이를 어, 점심을 해서 서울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냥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희 신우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저희 집에 오신다는 겁니다. 저희 집에서 가져갈 물건이 있었는데 차일피일 미루다가 오늘 갑자기 오신다고 해서 내심 반가웠습니다. 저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신우에게 설명을 하고 이 어, 기도 책자를 전달했습니다. 어, 저희 신우께도 이렇게 기도해 주시라고 전해드리고 어, 사무실에 오시는 분들께 예, 전달해 주시기를 바랬습니다. 어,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일일이 하나씩 가서 전달할 상황이 되지 못해서 이것을 어, 갖다 놓고 싶은 곳이 있었는데 그 두 곳에 어, 우연찮게 이렇게 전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오늘 하지 못할 상황이 될 수도 있었는데 어, 제가 가지 않아도 그 사람이 어, 저에게 찾아와서 전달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 얼마 남지 않았지만 이것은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어, 개별적으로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